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여자에게 그 초승달 눈썹 화장이나 또 문신도 포함해서요. 여자에게 그 눈썹 화장 그리고 눈썹의 그 꾸밈이 왜 중요한 건지, 왜 여자의 그 돈복은 눈썹에서 나온다고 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초승달 눈썹을 우리는 그 단순히 미인의 그 눈썹으로만 알고 있다면 그 속에 숨어있는 그 영양가 있는 그 알곡을 빠뜨리고 우리가 겉만 아는 일이 됩니다. 정작 그 중요한 의미는 관상의 그 아름다움으로서만 그치질 않습니다. 여성분이라면 항상 그 눈썹 화장을 하게 되면 또 화장도 될 수 있으면 또 오늘 주제인 이 초승달 눈썹으로 해주시게 되면 그때는 그 영혼의 아름다움, 직감의 발달, 또 친절한 미덕, 또 풍부한 공감 능력, 그리고 깊이 있는 그 성격을 가지게 됨을 뜻합니다. 여성의 그 눈썹이 초승달 눈썹이 되면 그런 눈썹의 소유자는 문화적인 그 취향이 품격 있게 높아지게 되고요. 사랑이 넘치는 그 가족을 만들게 된다고 합니다. 인상의 그 아름다움에 머무르지 않고 실제 생활에서 또 상승 효과를 줄 수 있는 그 능력들을 덤으로 얻게 되는 거죠. 성격이 기질에도 깊이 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초승달 눈썹을 지니게 되면 감정적 기질에 빠지지 않고 또 우울도 그 느끼지 않게 되고요. 또 하는 일에서 그 확신을 크게 느끼기 때문에 모든 그 일들을 성공으로 이끄는 그 힘을 얻게 된다고 합니다. 이때 여러분들께서 길이가 너무 길어서 초승달이 아닌 그 버드나무 잎이 연상이 되게 그려주시면 이때는 안 된다는 거고요. 버드나무 잎이 연상이 될 정도로 그렇게 그 길게 그려지게 되면 인생 그 황혼기에 그 외로워질 수 있다고 하니까요. 너무 그 길게는 그리시지 마시고요. 적당한 크기의 그 초승달 눈썹이 됐을 때 그때 또 여러분들의 그 운은 크게 또 여러분들이 그 뜻하신 대로 그 운세 전개가 됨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. 오늘 간단히 그 아미라고 하는 그 미인의 그 눈썹이 왜 여자에게 꼭 필요한 건지, 왜 그 눈썹 화장이 여자에게 중요한 건지 살펴봤습니다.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생활 풍수 정보로 여러분의 그 눈썹에서부터 크게 그 재물복을 불러들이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